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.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이천십육 년도 작품 마중 커피숍 난동 수다 사건이고요. 감독은 임혜영입니다. 그 임혜영 감독의 첫 장편 극영화입니다. 그 삼십칠 밀리미터와 삼겹살이라는 짧은 단편이 있기는 하나 보지는 못했습니다. 그 저예산 독립영화입니다. 그 일단 영화 이야기를 하기 이전에 이 영화의 오디오 질이 너무 떨어집니다. 그 배우들의 대사가 도대체 들리지를 않습니다. 그 동시 녹음인 건 알겠는데 그 하더라도 오디오의 질이 너무 나빠 영화에 몰입을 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. 그 이 정도면 그 최소한 후속 작업은 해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. 아, 영화 이야기는 일곱 명의 남자가 커피숍에서 일상 다반사적인 수다를 떠는 설정으로 영화는 시작합니다. 일단 이 첫 화면이 사실상 어딘지 불편합니다. 그 일이나 사무적인 것도 아닌 일반적인 수다를 떨려고 남자 일곱 명이 커피숍에 모인다라는 설정은 그 어딘지 어색한 설정 같습니다. 그 더욱이 시간이 갈수록 그 설정은 억지스러워져 갑니다. 아, 커피숍 안에서 담배를 피우는 등 그 하다못해 짜장면을 시켜 먹는 장면에서는 그 도무지 납득하기 힘든 연출입니다. 그 뭔 얘기를 하려고 그러나 싶지만 관객의 불편함을 일부러 끌어내려는 연출의 의도는 너무나 분명하게 보이나 그 이유를 말해주지는 않습니다. 아, 급기야 커피숍에서 소주를 먹는 등 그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연출을 계속 보여줍니다. 아, 이 정도면 반전이 몰카가 아닌 이상 그 어떠한 반전이 있다고 하더라도 관객은 이미 등을 돌린 상태라고 봐야 하겠습니다. 아, 그 어떠한 이유가 있더라도 이러한 행동은 아무리 영화라는 설정을 두고 보지만 그 보는 내내 불편한 감정에 영화를 끝내고 싶은 심정입니다. 아, 커피숍의 사장이 말려보지만 막무가내입니다. 그 차라리 술집에서의 설정이라면 충분히 이해를 했을 연출입니다만 커피숍이라는 공간에서 남자라면 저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감독의 판타지를 보는 것 같은 영화입니다. 그 설정으로 봐서 한 친구의 생일인 것 같은데 그를 위해서 이러한 행동은 도무지 납득이 가지 않는 상황이고 그 친구를 위해 옆 테이블에 여자들에게까지 추태를 부리는 연출을 보여줍니다. 그 한참을 지나서야 커피숍을 나오고 그 장면은 병원으로 바뀝니다. 아, 이제서야 이 영화에서의 감독의 의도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인데요. 그 이때껏 이 모든 행동이 이 아픈 친구를 위해서 친구들이 이벤트를 해준 것인데 분노가 치미는 연출이었습니다. 아, 친구가 아프거나 죽거나 하면 다른 사람들의 불편함은 안중에 둘 필요가 없다는 말인가요? 친구가 중요한 줄 알면 타인도 존중할 줄 알게 표현되어야 영화의 개연성이나 완성도가 올라가는 것입니다. 감독의 의도는 알겠으나 이렇게밖에 연출할 수 없는 그 연출 능력에 실로 실망스럽습니다. 이 영화는 언뜻 자연스러운 일상의 연출인 것 같으나 감독의 판타지 영화입니다.
영화는 이야기이고 불편할 수 있으나 막무가내식 이야기 구조는 그 마냥 불편할 뿐입니다. 그 마지막으로 최소한 영화를 찍는 감독이라면 배우들의 목소리라도 잘 들리게 해야 하지 않을까요? 배우들이 무슨 죄입니까? 이상 마중 커피숍 난동 수다 사건이었습니다.